일단 이게 활용에서 가장 먼저 얘가 나오는 거는 우리가 미분을 배웠을 때 미분의 기하학적 이제 f prime a의 이제 기하학적 의미가 접선의 기울기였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뭐 자, 당연히 좀 자연스러운 거죠. 어떻게 보면 이제 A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이 기울어진 정도, 이걸 이제 f prime a라고 하니까 우리가 이게 기울기가 되는 거지. 접선의 기울기. 그럼 이제 점이랑 기울기 나와 있으니까 나는 식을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이제 취지야. 알겠죠? 그래서 거기 보시면은요, 첫 번째 일 번 음, 총 네 가지로 구성이 됩니다. 접선의 방정식은요. 알겠죠? 첫 번째, 곡선 위의 점에서의 접선. 일단 첫 번째 곡선 위에 점이 나와 있다고 한다면은 밑에 밑줄 쳐야겠죠? 점이 있을 땐 기울기를 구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접선의 방정식의 첫 번째는 이제 A, 에프에이가 주어질 때, 그러니까 접점인 거예요. 이게 접점. 접점이 있으니까 나는 뭐만 알면 되냐면은 기울기만 알면 되는데, 이 접선의 기울기가 바로 f를 미분한 다음에 여기 x좌표를 넣은 값이 기울기가 되는 거죠. 이해됐지? 그래서 이제 기울기랑 점 알 때 방정식 만드는 방법 알죠? 어떻게 만들어? y는 기울기 곱하기 x 마이너스 x좌표 플러스 y좌표. 이게 직선 방정식, 그죠? 점과 기울기라는 거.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고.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기울기가 주어질 때. 이때는 조금 이제 얘보다는 좀 더 복잡한데, 얘 할 때는 일단은 f prime x를 먼저 식을 미분을 한 거는 m이 x를 구하는 게 먼저입니다. 얘를 이제 구하면 그게 바로 점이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이제 그 x가 만약에 a다 라고 한다면은 접점을 우리가 이제 알아낸 거죠.
얘랑 반대로 생각하면 돼요. 얘는 점이 있고 기울기를 구하는 건데 여기는 반대로 기울기가 있을 때 점을 구하는 거예요. 어떤 의미인지 알겠죠? 여기도 뭐 똑같아요. 얘도 기울기 m 알고 그 다음에 접점도 아니까 또 이제 식 세우면 되는 거지. 어차피 거기 다 나와 있는 내용이긴 한데 좀 더 선생님이 풀어서 써주는 거야. 이게 왜 이런 식으로 식이 만들어지는가. 예, 어떤 원리로 이렇게 되는가. 그거 잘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알겠죠? 저, 아, 근데 이 번 설명은 정말 별로다. F 접점 좌표 T, 에프티라고 굳이 놓을 필요 없어요. 이렇게. 그냥 우리 이거, 이게 중요한 거야. 이거의 해를 구하는 거야. 그게 M인 거야. 접점 X좌표. 괜히 헷갈리게 더 해놓은 것 같다, 뭔가. 세 번째는 이제 접선 밖의 점. 아, 접선이. 곡선 밖의 점. 이게 주어질 때. A랑 B라고. 그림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면 더 좋아요. 그러니까 일 번은 방금 전에 그렸지만 이렇게 돼 있을 테고, 이 번은 접선의 기울기가 주어졌으니까 접선의 기울기를 만약에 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고 하면 이렇게 접선의 기울기 이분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 거예요. 구하면 되는 거고. 그 다음 곡선 밖의 점은 진짜 말 그대로 밖에서 그은 접선인 거야. 그럼 접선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뭐 여기도 있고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밖의 점이 주어질 때는 이게 제일 어려워. 왜냐면은 얘 같은 경우는 일 번은 점이 있으니까 접선의 기울기만 구하면 됐고, 이 번은 접선의 기울기만 아니까 접점을 구하면 되는데 얘는 아무것도 없어. 밖에 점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얘는 좀 이제 풀이가 길어집니다. 일단 첫 번째로 접점을 t, 에프티라고 이제 설정을 우리가 하고, 접점이 설정되면 접선의 기울기도 설정이 되거든요. 자연스럽게 이 접선의 기울기는 에프프라임 티가 돼요. 물론 여기서 지금 내가 이렇게 간단하게 쓰고 있지만 실제 문제에서는 에프엑스가 엑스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제곱 뭐 이렇게 나올 거란 말이야. 그렇게 했을 때 이렇게 잡고 그 다음에 이제 접선 방정식을 이렇게 쓰는 거지. 근데 이거는 진짜 내가 거의 아무것도 모르는 식인 거야. 왜? t를 모르니까 이게 t에 대한 한 삼 차식이나 사 차식이 될 거거든. 근데 그걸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것만 갖고 문제 풀 수 없고, 이제 마지막에 여기에다가 아까 곡선 밖의 점 있죠. 얘를 대입을 하면은 t의 값이 구해지고 그 t의 값을 다시 여기다가 대입하셔야지 우리가 이제 완전하게 접선을 찾을 수 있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그 흐름을 잘 기억해줘요. 그러면은 이제 문제 풀 때 좀 수월하게 풀 수 있을 거고. 근데 이게 우리 늘 배우는 거지만 활용이 항상 어려워. 그지? 활용이라는 것 자체가 개념을 다 배운 다음에 그거를 이제 활용해서 문제를 푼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접선 같은 경우도 미분의 활용이기 때문에 애초에 그냥 미분에 썼던 것들이 다 쓰일 거야. 계속해서. 이 접선만 갖고 푸는 건 아니야. 알겠죠? 그러니까 활용은 일단 단원 자체가 활용이니까 어려울 수밖에 없어. 근데 이것만 보면 되게 쉬워 보이지만 이건 정말 기본적인 것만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야. 실제 문제에서는 이렇게는 안 나오죠. 더 복잡하게 되지. 근데 이제 사 번이 없거든요. 거기 사 번 써놓고 좀 이따가 유형으로 나오겠지만 공통접선이라고 써놓을게요. 공통접선. 이것도 유형으로 나오니까 좀 이따 보면 하겠, 보긴 하겠지만, 자, 이 공통접선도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y는 에프엑스와 y는 지엑스가 어, 한 점에서 공통인 접선을 가질 때. 어, 그림으로 보여주고 바로 이제 여기서 우리가 해야 되는 것들을 설명해 줄게. 여기 에프엑스가 이렇게 있고 지엑스는 뭐 이렇게 있는 거야. 그림 하나만 그려줄게. 귀찮다. 그랬을 때 말 그대로 여기가 지금 공통인 접선인 거야. 이게 바로 공통인 접선인 거야. 그러니까 한 점에서 얘랑 얘가 한 점에서 공통인 접선을 가질 때 말 그대로 그렇지. 그럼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뭐 할 수 있냐? 여기가 x가 a일 때라고 하면은 우린 두 가지 사실을 알 수 있어. 첫 번째, 당연히 에프에이랑 지에이랑 똑같지 않을까요? 당연한 거 아닌가? 그죠? 함수값이 똑같겠지. 같은 점이니까. 근데 여기서 하나가 더 똑같아. 뭐도? 접선의 기울기도 똑같아.
이해되세요? 음, 나중에 이제 그래서 이런 형태의 문제가 나오면 요걸 활용해야 돼. 요게 이제 문제풀이 방법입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어, y는 에프엑스가 와 y는 지엑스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공통접선을 가질 때, 이것도 사실 뭐 서로 다른 두 점의 공통접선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으니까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은 뭐 이런 느낌으로 접근하시면 돼요. 이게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있을 때 말 그대로 그냥 정말 공통의 접선일 뿐이에요. 그럼 이제 이 점에서도 공통, 이, 이 점에서의 접선과 이 점에서의 접선이 이제 똑같은 거지. 여기는 G, B, 지비겠죠. 이렇게. 알죠? 여기는 좀 특이한 건 뭐 A, 에프에이랑 B, 에프비는 다 이미 알겠죠? 그래서 이제 좀 특이한 거는 기울기로만 그냥 식을 하나 세웁니다. 그래서 식은 하나밖에 안 나와요. 근데 물론 이제 세 개짜리 식이긴 한데, 일단 첫 번째 F prime A, A에서 A, 에프에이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랑 G, B, G, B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G prime B 둘이 완전 다르죠? F랑 A랑 B, G랑, 그치? 근데 여기서 하나 더 점과 점을로 만들 수 있는 기울기, 즉 평균 변화율 식이죠. B 빼기 A분의 지비 빼기 G, 지비 빼기 에프에이. 이렇게 이렇게 보면은 이제 다른 두 개의 식이라기보다는 그냥 다 같은 형태가 되는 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우리가 공통 접선을 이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됐나요? 그래서 접선 문제들 한번 쭉 풀어볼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통 시험 범위가 어, 롤의 정리랑 평균값 정리까지 일단 들어가는 학교들이 많이 있긴 해서 일단 여기까지 또 설명을 해보면 이제 밑에 롤의 정리랑 평균값 정리 할 텐데, 이거는 좀 다시 한번 쭉 읽어볼게요. 자, 다, 뭐 다 중요하긴 한데 거기서 더 특별히 중요한 것만 따로 적어줄 거니까 따로 여러분들도 그렇게 좀 적으면서 생각해 주면 좋을 것 같은데, 아, 롤의 정리 일단 이해가 돼야 되거든요. 함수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 에이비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 에이비에서 미분 가능할 때 에프에이랑 에프비가 같으면 에프프라임 씨인 영인 C가 열린 구간 에이비에 저거 하나 존재한다. 이게 이제 롤의 정리라고 하는데, 이거 어떻게 보면 되게 당연한 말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어떤 분들은 이제 뭐 이게 뭔 소린가 라고 이제 생각할 사람도 있을 것 같은데, 어, 이게 생각보다 문제로 자주 나오는 편이에요. 롤의 정리 평균값 정리 시험 문제로. 음, 내신 대비 바로 들어가면은 어떤 문제들인지 바로 또 보겠지만, 근데 생각보다 어려워. 개념 하나만 나와 있는 것 치고는. 그래서 평균값 정리랑 롤의 정리를 좀 쉽게 이해할 수 있으려면 그래프를 그리면 좀 편한데, 그래프 하나 그려줄 테니까 거기다 조그맣게 롤의 정리에 관련된 그래프랑 평균값 정리에 관련된 그래프 두 개만 한번 그려보세요. 롤의 정리 그래프는 이렇게 그리면 돼요. 여기 A, 에프에이 그냥 찍고, 그 다음 그래프 이렇게 슉슉슉 그려줘. 그래서 여기 이제 A, 에프에이랑 똑같은 높이에 B, 에프비 찍어주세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두 개가 똑같아. 에프에이랑 에프비가 똑같아. 그런 상황에서 에프프라임 씨는 영, 즉 접선의 기울기가 영인 곳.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게 지금 빨간색이 에프프라임 씨가 영인 곳이거든요. 그런 C가 에이비 사이에 적어도 하나 있다. 이게 이제 롤의 정리의 의미예요. 간단하지. 그림으로 보면 정말 간단하거든. 그래서 근데 생각해봐봐. 이게 너 두 줄을 다 외우기엔 너무 힘들잖아, 그치? 그러니까 핵심만 딱 정리해보면은, 핵심은 사실 핵심이라기보다는 그냥 거기 있는 것들 꺼낸 건데, 여기 네 개만 써놓으세요. 외울 땐 이거 네 개만 외워. 다른 거 다 필요 없어. 뭐 이게 거기에 있는 전부긴 하겠지만 그래도 괜히 쓸데없는 말들 다 외우는 것보다는 이것만 외우는 게 낫잖아요. 문제에서 롤의 정리라는 말이 나왔다. 아니면 롤의 정리 누가 물어봤다. 그럼 저거 네 개만 대답해도 돼.
롤의 정리를 다시 한번 정리하면 왼쪽 거 세 개가 만족하면은 오른쪽 게 만족한다. 이게 롤의 정리. 알겠지? 그러니까 나는 문제 볼 때 왼쪽 거 세 개가 만족하는지만 보면 돼. 그럼 당연히 오른쪽이 성립한다. 이렇게 가면 되는 거야. 이게 네 개를 다 외우는 게 네 개를 그냥 다 딱딱딱딱 다 외워서 그냥 쓰라는 게 아니라 왼쪽 거 세 개를 만족할 때 오른쪽 게 된다. 이게 롤의 정리인 거야. 알겠죠? 누가 롤의 정리 물어보면 이렇게 얘기하면 돼. 롤의 정리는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에서 연속, 에이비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 에이비에서 미분이 가능하면 하고 에프에이랑 에프비가 같으면 에프프라임씨는 무조건 영이 되는 C가 있어. 이게 롤의 정리인 거야. 알겠지? 자, 그 다음 평균값 정리도 같은 원리로 걸 건데 이것도 이제 쓰기 전에 한번 거기 있는 거 한번 쭉 훑어보면 함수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 에이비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 에이비에서 미분 가능할 때 에프프라임씨는 b 빼기 에이분의 에프비 빼기 에프에이인 C가 열린 구간 에이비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되게 비슷해 보이잖아, 이것도. 그치? 이것도 그림으로 좀 편하게 설명해 줄게요. 그래서 그림 요것도 A, 에프에이 여기 찍어놓고 여기 이제 B, 에프비 찍어놓고 그래프 이렇게 그냥 막 그려? 슉슉슉 그리고 그려놓고 여기에서는 두 가지를 써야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연결한 이렇게 연결한 거 이거 그려주고 이 기울기랑 똑같은 기울기가 되는 접선이 이렇게 있다라는 거지. 이거는 이제 F'C가 기울기랑 똑같아질 수 있는 그런 C가 요 안에 있다라는 걸 얘기하는 거야. 그럼 이 점이 이제 씨원하고 여러 가지 점이 있을 수 있으니까 C에 대한 이름이 여러 가지 붙여주는 거야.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이제 정리하면은 얘도 거의 비슷하죠. 닫힌 구간의 연속이고 열린 구간 에이비에서 미분 가능하면 F prime C B, 사실 B 마이너스 이게 먼저 나와야 되거든. 왜냐면 이게 나와 있잖아. 우린 거꾸로 쓰잖아. B 마이너스 A분의 에프비 빼기 에프에이랑 똑같은 이제 F prime C가 되는 그 C가 존재한다 라고 이제 기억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 평균값 정리도 마찬가지야. 왼쪽 거 두 개를 만족하면 무조건 오른쪽이 성립하는 C가 있다 라는 걸 얘기하는 게 평균값 정리야. 정리라고 하는 거는 말 그대로 이제 가정과 결론이 있는 거거든요.
우리가 예전에 우리 수하에서 명제 배울 때 가정결론 기억나죠? 가정을 해놓으면 이제 결론이 나오는 건데 이 가정이 성립하면 결론이 참이 된다라고 해서 정리라 부르는 거죠. 두 개 잘 기억할 수 있을까요? 좀 이따 한번 문제 어떤 거 있는지 풀어보도록 하죠. 근데 요번에 시험 아마 그 예언이는 요거 시험 예언이는 십 다 들어갈 텐데, 그죠? 사이값 정리랑 헷갈리면 안 돼요. 다른 분들은 뭐 이게 안 들어가니까 시험에 사이값 정리랑 헷갈릴 일 없겠지만 아마 소민이도 요거 시험 범위 들어갈 수 있을 거야. 이거보다 더 들어갈 수도 있어. 시험이 너무 늦어가지고. 일단은 최소 여기까지는 들어갈 테니까. 자, 그럼 우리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그 삼 번, 사 번은 이제 도함수 활용 이, 여기서는 일에 집어넣었는데 원래 이에 들어가거든, 얘가. 그건 아마 기말고사 범위부터 시작을 할 거야. 백십 쪽 넘어갈게요. 아, 그리고 이거는 요번 오늘 숙제 내줄 때 이거 시험 범위 들어가시는 분들만 풀면 돼요. 시험 범위 안 들어가시는 분들은 앞에 거 밀린 거랑 오답 정리 더 해. 알겠지? 이건 시험 범위 들어가시는 분들만 푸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음, 팔 번부터 한번 볼까요? 일단 그래도 필기는 다 해놓으셔야 됩니다. Y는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구 위의 점 일 콤마 팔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라. 밑줄 접선의 기울기. 이건 접선의 기울기만 구하라네. 그럼 나는 에프엑스를 사 엑스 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구라고 해놓고 일 콤마 팔이라고 했는데 거기 일에 동그라미 쳐놔. 일. 일이 진짜 중요한 거야. x가 일인 점에서니까 y 값은 별로 안 중요해. 이거 일 넣으면 팔인데 뭐가 중요해. 그치? 그러니까 우리는 접선의 기울기가 바로 f prime 일인 겁니다. 알겠죠? 이렇게 연결시키는 거야. 접선의 기울기는 f prime 일. 미분해. 그럼 일 넣어. 그럼 끝. 정답은 칠. 이렇게. 간단하죠. 그래서 나머지도 차근차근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